네, 안녕하세요. 금성코킹입니다. 지금 오늘 작업을 마치고 귀가를 했습니다. 근데 보통 때 같으면 집으로 갔겠지만은 오늘은 제 사무실에 들려서 아까 출발 전에 마무리하지 못했던 것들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오늘 하루를 정리하고자 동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한 일주일이 돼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느꼈던 그런 불안한 것들, 그리고 첫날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어색한 점들, 그런 게 그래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나름 기분도 좋고 그렇습니다. 오늘 특이한 점이 있었던 것은 상가 옆에 지금 상가를 운영하시는, 점포를 운영하시는 사장님하고 좀 대화를 나눴고요. 처음으로 긴 대화였던 것 같아요. 그 사장님은 건강식품하고 그 다음에 그 경락 마사지 그런 쪽으로 사업을 하고 계신데 오늘이 일요일인데도 나와 계시더라고요. 근데 당신 말로는 주중에는 바빠서 주말에도 많이 나와서 일을 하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튼 오늘 그분하고 여러 가지 대화를 했고 저에 대한 소개도 해드린 것 같아서 나름 좀 뿌듯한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으로 또 설비 쪽에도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니까 옆 점포 사장님께서 많이 발이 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문제라든가 그런 게 생기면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써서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 더 나아가서 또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최종적으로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침에 오전에 또 하나 있었던 것은 요번에 제 아들이 한번 독립을 해보겠다고 해서 오피스텔을 하나 얻어줬어요. 오피스텔을 하나 병점에다 얻었는데, 근데 제가 서두른 그런 좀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요. 오피스텔도 보지 않고 계약을 덜컥 해서 계약금을 지불을 했는데, 와이프가 집을 직접 보더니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로는 뭐 일단은 창이 없어요. 창이 없어서 그냥 뭐 어떻게 보면 감옥 같은 느낌 그런 걸 받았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취소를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부동산에 한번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우리가 집도 보지 않고 계약을 했는데 혹시 조금이라도 계약금을 돌려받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전화를 해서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결국은 뭐 계약은 계약이니까 <clears throat> 저희가 계약을 취소하면은 10%로 건 계약금을 다 지금 날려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요. 그게 좀 아쉬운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게 부동산 계약이라는 게 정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물론 뭐 당시 주변 상황이 아들이 빨리 좀 나가길 원했고 해서 이루어진 일이라 좀 그렇게 또 갑작스럽게 일이 진행이 됐고, 결과적으로는 목돈이 좀 날아가는 그런 상황이 됐네요. 이게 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도 어떻게 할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 뭐 와이프가 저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 그 와이프 의사를 존중해서 따르는 게 물론 계약금을 날리더라도 <clears throat> 맞다고 보고요. 아무튼 그렇게 큰 두 가지 일을 오전에 처리를 하고 아침 오전 일을 <clears throat> 한 군데 들렸습니다. 오늘은 다 동탄2 신도시에서 작업이 있었는데, 첫 번째 장소는 금강 1차 펜드리움이라는 아파트였어요. 근데 기존 욕실 실리콘 제거를 하고 실리콘 재시공이었었는데, 뭐 지금이야 욕실 실리콘 시공을 많이 해봐서 뭐 작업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저한테는 그런 작업이 재밌죠. 하면 만족감이라는 게 좀 많이 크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작업을 진행을 하고, 마지막 남은 작업이 변기 하단부 실리콘 제거 재시공이었었는데, 제가 처음에는 뭐 <clears throat> 백시멘트라든가 뭐 실리콘이라든가 그런 것으로 작업이 돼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가서 확인해 보니까 그 플라스틱이 아니라 고무 재질의 밴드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거야 끊어서 시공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고무재질의 밴드를 <clears throat> 몇 개 냈는데 어멈 <clears throat> 빈틈이 엄청난 거예요. 빈틈이 엄청나서 일단 수평도 또 흔들리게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곤란한 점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기존 설비하던 경험이 있어서 수평을 또 호스를 잘라가면서 맞춰서 수평을 맞춰 놓고 실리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실리콘이 많이 사용이 되다 보니까 이 실리콘 작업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실리콘 경화 속도예요. 실리콘 경화 속도가 한 1, 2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나면 매끄럽게 연결이 안 돼요. 부드럽게. 근데 하다가 제가 또 실수로 좀 옆에를 건드려서 그냥 가자니 또 찝찝하고 그래서 다시 건들다 보니까 일이 또 커지게 돼서 실리콘을 또 한 통을 다 쓰게 됐습니다. 물론 실리콘 한 통이야 큰 적은 아닌데 그래도 제가 조심스럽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자책감을 느꼈고요. 다음에는 더 조심해서 끝까지 일을 마무리 짓는 버릇을 가져야 되겠다. 그리고 또 빨리 판단해서 경화 시간을 넘겨서 다시 재작업을 한다는 거는 막중한 큰일이거든요. 실리콘이 사방에 다 튈 수 있다는 걸 각오를 하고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무튼 추후에는 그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1차 작업을 한 2시간여 정도 작업을 하고 끝내고 2차 작업은 그곳에서 한 1.3km 떨어져 있는 동탄 투신도시 역시 금강 3차 펜트리움 아파트에서 실리콘 마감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마감 작업을 했던 게 아니고 저녁에 언제나 작업이 있다 보니까 일단 반 실리콘 샤시 작업만 하는 그런 개념으로 다녀왔고요. 근데 현장이 샤시가 좀 많아서 좀 고생을 했습니다. 고생을 했다기보다도 많이 많이 덥더라고요. 벌써 많이 덥고, 좀 졸립네요, 벌써. 많이 덥고, 그래서, 이제 선풍기를 하나 갖고 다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이 덥고, 그 다음에 양도 많아서, 작업이 좀 힘들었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아무튼, 그곳에서는 한 3시간여 동안 작업을 하고, 샤시 작업은 다 하지 못했습니다. 한쪽만, 한 그 안방 베란다 창 쪽은 남겨두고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일찍 나왔습니다. 하지만 뭐 한 20분 정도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번 다음 주 목요일 날 예정이 돼 있죠. 마지막 작업은 그때 가서 걸레받이 작업을 하면서 같이 마무리를 하면 한 3시간 정도면 작업이 끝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받는 돈이 한 35만 원 정도 돼요. 근데 지금 아까 샤시 작업 3시간에 그 다음에 걸레받이 3시간, 그 다음에 이틀 작업, 한 7시간 작업, 두 번 방문. 저는 시간당 5만 원으로 계산하니까 35만 원이 나오죠. 그렇게 많이 득을 보는 적은 아니고요. 교통비하고 그 다음에 실리콘 요새 많이 올랐죠. 실리콘 비용 생각하면 뭐 마진은 한 30만 원 정도, 조금 오버되는 쪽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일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언제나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다음 주부터 문제는 그렇게 많이 이제 일이 계획되어 있지는 않아서 빨리 좀 교육생이 들어와서 좀 빈 시간을 메꿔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인데, 그래서 또 사무실을 이런 방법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지금 임대를 했고요. 네, 아직까지 교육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차로 광고가 전혀 좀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좀 난망하기도 하고, 연락이 한 통도 없는지 이쪽 분야 이거는 좀 생각을 해봐서 다음에 만약에 또 광고를 할, 물론 아직까지 계획은 없습니다만 뭐 다른 방법을 쓰든지 하는 쪽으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한 8시 좀 넘었네요. 8시 넘었고, 그래도 뭐 사무실을 얻어놓고 사용하지 않는 게 또 제 마음에 걸려서 잠깐 들렸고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서 씻고, 막 몸이 끈적끈적하네요. 씻고 또 다음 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도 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저도 발전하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이번 주에는 뭐 블로그에도 올렸지만 하수구가 막혀서 고생을 많이 했죠. 물론 <clears throat> 스프링 장비를 구매를 해서 뚫었지만은 또 이번 주는 아파트 계약 해지건도 있고 뭐 하수구도 막힌 건도 있고 또 랩탑 컴퓨터를 사다가 사러 나가다가 현찰 또 10만 원 잊어먹기도 하고, 아무튼 <clears throat> 많은 날들이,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마무리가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다음 주에는 더 좀 나아진 모습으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금성 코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I come back to my office after working silicone work from the Dongtan to downtown, and I'm closing this week's. I hope next week will be alright than this week. I had a lot of things happening to me this week, so but I'm alright because I'm still working on it, and everything will be alright. Okay, thank you. Bye bye.